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알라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게임은 바로 To the Moon입니다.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이 게임은 게임 그 자체가 콘텐츠죠.
이 뭔 개소리야!
게임 스토리 자체를 즐기는 게임이라 정말 게임 자체가 하나의 콘텐츠로 기능하고 있는 거죠. 말 그대로 게임 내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즐기는 게임이란 소리죠. 중간중간 퍼즐 요소가 조금씩 배치되어 있고 그 퍼즐 요소 또한 이야기에 관련돼 있거나 중요한 떡밥 아이템이죠. 이야기와 관련해서는 사람들이 따로 영화나 드라마로 해서 보고 싶다고 할 정도로 스토리에 정말 힘을 많이 썼죠. 유일한 단점이 가격이 오천구백 원에 형성되어 있다는 것과 플레이의 일회성 정도만 빼면 스토리나 게임성은 절대 여러분들이 즐기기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. 오천구백 원으로 타 게임에선 가챠 한번 돌리기도 힘들 텐데 그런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한번 스토리를 즐길 수 있는 게임을 해보시는 거 어떤가요?